자, 안녕하세요. 그 렌딩코리아 어, 창업주이면서 어, 씨앤스타 모바일 호텔 개발자인 권기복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제가 건축물유지관리사협회 어, 주임 교수를 일하면서 어, 영상을 많이 찍어봤는데 이렇게 제품에 대해서 영상을 찍은 건 처음이다. 한번 또 영상이 길면 안 되니까 빠르게 한번 진행해서 우리 씨앤스타 모바일 호텔의 어떤 탄생 배경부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만드는 완성품까지 한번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들이 원래는 그 뭐죠? 어, 이게 아니고 잠깐만요. 음, 보이시나 모르겠네. <clears throat> 이 배 보시 배, 배. 그 저희들이 원래는 이제 배를 개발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 배가 뭐냐면 음, 그 낚시도 되고 또 투어도 되고 뭐 그런 배예요. 그런 배를 이제 만들고 있었는데 원래는 이 배를 어, 지금 내년쯤이죠. 어, 올해 가을에 올해 가을에 그 제주도에 있는 함덕 해수욕장 바로 앞에 그 저희 선배가 펜션을 짓고 있었어요. 그래서 펜션을 이용하는 분이 어, 이 배를 이용해서 이렇게 배를 만들어주라. 그래서 배의 용도는 캠핑도 되고 낚시도 되고 투어도 되고 그런 배를 만들어주라. 그래서 이제 배를 개발하고 있는 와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제 선배님께서 어, 펜션을 만들려고 <clears throat> 인허가를 만드는, 어, 짓는 과정에 갑자기 느닷없이 무슨 우주선 어, 주택을 만들어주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뭐 배 만들기도 바쁜데 무슨 우주선 주택이냐. 그래서 여차여차해서 이제 만들기로 했죠. 그래서 뭐 마, 만들, 만들지 말고 그냥 중국 가서 사오자. 중국 견적 받아보니까 뭐 삼만 불 정도뿐 안 하더라. 에프오비로. 그러면 뭐 에프오비 삼만 오천 불이면 삼만 불이면은 한국 가격 삼천구백만 원 되잖아요. 그러면 회사 오는 어쩌고저쩌고 하면 뭐 사천오백만 원이면 될 것 같으니까 그거 사오면 되지 뭘 만드냐 골치 아프게 이제 이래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중국 공장을 한 제가 한 스무 군데를 갔다 왔어요. 스무 군데 갔다니 그 제품은 멋있지만 한국 현실에 맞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시 이제 회의를 했죠. 그러면 우리가 이 제품을 어 저기 설계를 직접 해서 설계를 직접 해서 어 중국 공장에다가 의뢰를 하자. 그리고 어 골조와 프레임이죠. 골조와 외형을 우리가 디자인해서 어, 주, 어, 중국 공장에 의뢰를 해서 만들어 오면은 안에 인테리어는 한국에서 하자. 그러면 Made in Korea가 되니까 전체 어, made cost 만드는 비용의 오십일 퍼센트 이상 Made in Korea를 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설계를 한 거죠. 이렇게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설계, 이렇게 설계를 하고 중국에 대해, 어, 보낸 거죠. 이렇게 만들어라. 그래서 이제 만들면 우리가 와서 마-, 어, 인테리어 하겠다. 그래서 중국 업체를 한 스무 군데를 찾아서, 어, 한 군데를 초이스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이제 골조와, 어, 마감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실리콘 칠하는 건데요. 이렇게 골조를 만드는 거죠. 골조를 만들고, 어, 저기 뭐죠? 외판을 붙이는 거죠. 이렇게. 골조를 만들고 외판을 붙이는 거죠. 외판을 붙이는 건데, 실리콘 칠하고 유리도 꽂고, 그리고, 어, 외판이 다 되면 거기다가 이제 뿜칠을 합니다. 단열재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단열재를 뭐 뿜칠, 그 경질 우레탄 뿜칠을 하는 거죠. 이렇게 바닥에 백이십 밀리미터 되어 있고 뿜칠을 하는 거죠. 천정에도 마찬가지로. 뿜칠하고 난 이후에 락울, 미네랄 울이라는 거죠. 미네랄 울을 갖다 또 얹는 거죠. 그래서 백이십 밀리미터 경질 우레탄 플러스 락울, 미네랄 울을 추가적으로 충진한다. 뿜칠하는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뿜칠하는 영상. 잘 보시나요? 구조된 틀에 그 위에 알루미늄을 붙이고, 프레임 위에다 알루미늄 먼저 붙이고, 이렇게 뿜칠을 합니다. 기밀성 있게 구석구석, 어, 단일 공간이, 공간이 생기지 않게끔 뿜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뿜칠해서 단열 도구를 충분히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제품하고 좀 틀린 차별점인데요. 뒤에 보면 다른 제품 보이지만 다른 제품은 구조물 위에 오비에스 판을 먼저 붙입니다. 붙이고 그 위에 알루미늄 판을 붙이는 거죠. 그렇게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다른 제품. 근데 우리 제품은 인테리어를 한 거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프레임에다가 알루미늄 붙이고 그 사이에다가 우리 경질 우레탄 뿜칠을 해라. 기밀성 있게 어디가 뭐 노출되지 않게끔. 그래서 기밀성 있게 구석구석까지 차고 들어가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다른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다른 제품을 보시면 오에스비 판을 치고 그 뒤에 전기 배관 이런 걸 해요. 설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그래 일이 쉬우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여기다가 뭐 우레탄 뿜칠이라든지 단열재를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제 생각이지만 이게 만약에 어떤 고장이 났다, 에이에스가 있다, 일이 좀 복잡해집니다. 근데 저희들은 뭐냐? 저희들은 어떻게 했느냐? 다 빈 거 우레탄 단열만 해서 와라. 그러면 우리가 안에서 인테리어를 전기 설비를 해서 인테리어를 하겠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이제 마무리되고 보면 이렇게 오는 거죠. 이렇게. 전기선은 이제 특정 부분 해서 마감돼서 오는 거죠. 마감돼서 오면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인테리어 하는 걸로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입고 하는 분 영상부터 볼게요. 입고 또한 이런 식으로 지게차로 들어서 입고를 하게 됐어요. 다른 거는, 어, 크레인으로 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저희들은 또 밑에다 프레임을 직접 개발했기 때문에, 어, 우리 도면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밑에 후레타를 닫는, 어, 프레임을 닫는 거죠. 지게차를, 어, 들 수 있게끔. 위에서도 물론 기중기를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뻥 뚫리게, 문도 이렇게 달려 뻥 뚫리게 온 거죠. 지게차 들고요. 그래서 이렇게 돼, 서 있는 모습, 강화도 초지대교에 있는 거죠. 서 있는 모습 찍었죠. 그래서 이제 지게차로, 어, 이건 뭐 영상을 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까요? 지게차로, 어, 어, 짬뽕 광자 나왔네요. 강화도 초지대교 앞에 짬뽕 광자라고 내비치면 나옵니다. 지게차로 이제 제품을 뜨는 거죠. 이렇게. 이런 영상 그대로. 이거 칠 톤이니까 두 대를 뜨는 거, 십오 톤이면 한 대를 뜨면 됩니다. 이 무게가 약 칠 톤입니다. 껍데기 무게도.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음, 이제 했고, 안에, 아, 달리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시, 일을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건설용으로 히로시를 거죠, 히로시. 도면이 있지만, 한 번 더 실측해서 바닥에 먹선을, 먹매김을 하는 거죠. 아, 여기는 욕실을 이렇게 만들고, 싱크대 이렇게 놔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래서 놔야 되겠다. 이제 그려보는 거죠. 그래서 바닥에, 바닥, 그, 시멘트 보드 판을 뜯고, 네? 뜯고 이제 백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배관을 하게 됐어요. 여기다가 바로 배관을 하는 거죠. 배관을 하는 모습, 저 모습입니다. 라구를 뜯어내고, 경기 우리탄을 뚫어서 이제 배관을 하는 거죠. 배관을 하니까 이렇게 됐어요. 양변기 자리 어떻게 두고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스터디, 경량철골 공사를 하는 거죠. 스터디를 세우는 겁니다. 이렇게. 스터디를 세우고, 스터디를 세우고, 이제 그 방수석고를 이제 시공하는 거죠. 방석고 시공. 방석고 시공을 하고. 보이시죠? 그리고 됐어. 그리고 난 이후에, 그건 아니고, 그리고 난 이후에, 어, 제가 조금 전에 보였습니다. 배선 배관을 다른 데는, 어, 경량, 그, 그, 프레임을 세우고 판을, 판을 먼저 안 내부 판을 붙이고 밖에서 전기 설비를 하게 됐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왔어요. 물론 특정한 부분은 해왔죠. 전기만. 어, 멀리 가는 부분만 해왔는데 그거는 뭐 언제든지 전기선을 뺄 수 있는 자, 어떤 그 공정을 이용해서 해놨고요. 그래서 우리는 욕실부에 모든 전기 설비가 이루어져요. 그래서 이제 뒤에 보시면 이렇게 전기. 이 배관은 뭐 피브이씨, 씨디관이지만 나중에는 이제 인허가에 맞는 배관을 해야 되겠죠. 지금 카라반 기준으로 해봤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래서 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 설비를 하고, 어, 석고보드를 마감하는 거예요. 석고를 또 칩니다. 거기다가 석고 이렇게 치는 거죠. 석고보드를 마감해서, 어, 이 오비에스 판 위에 석고보드를 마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를 목공 작업하기 전까지 준비를 하는 거죠. 이렇게 다 준비를 합니다. 준비를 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문틀을 설치하는 거죠. 문틀. 사진 없는데 문틀, 그 화장실 문틀과 저희들은 그 뭐죠? 저기 화장실 문은 에이비에스 도어, 그리고 방이 별도로 있어야 된다. 다른 제품도 방이 별도로 있지만 쉴드 되지 않았어요. 문이 막 이렇게 독립된 공간을 연출해야 되는데 독립된 공간을 연출하지 않아서 우리는 원룸 플러스 원 침실 그렇게 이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침대에서 누가 잘 때도 소음이 어, 거실로 나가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에이비에스 도어를 시공이 됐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목공 작업한 다음에 에이비에스 도어를 욕실과 저기 방을 시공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목공공사. 저기 뭐 석고보드 위에 이제 목공공사 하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어, 커튼 하기 위한 커튼 목공공사. 이게 자작나무 합판을 했어요. 그래서 어, 도장을 하면은 어, 마감 깔끔하게 떨어지고 이렇게 이제 커튼을 이렇게 라운드 했죠. 우리 목수 사장님이 워낙 기술이 좋아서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공공사 이렇게 하는 거죠. 닦아치는 모습도 보이고 아주 멋있어. 강원도 사는 분인데 아주 일 잘합니다. 감사드리고 또 제가 뭐 뒤, 이제 인테리어가 초보다 보니까 어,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목공공사 이외에는 이 자작나무 합판을 어, 도장을 하기로 했어요. 도장. 그 나무 질감의 어, 재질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우리 중역 가구의 느낌처럼 하기 위해서 도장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도장 또한 어, 준우공예사, 네이버 치면 나옵니다. 준우공예사 아주 훌륭하신 분인데 가구에서는 한 사십 년 된 분이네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도장 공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도장 공사 이후에는 이제 도장이 다 됐으니까 페인트, 저 이게 도배공사죠. 그래서 도배도 이제 도배 전문가들로서 도장 공사를 한 이후에 이렇게 페인트, 아, 저기 도배 공사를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죠. 그리고 도장 공사 했고요. 도장 공사 한번 보시겠네요. 도장 공사 이렇게 하기 위해서 준비해서 도장 공사 했습니다. 도장 공사는 삼 회. 한 번 그 가구 도장 칠한 게 아니고요. 세 번을 칠했어요. 그래서 어떤 진짜 안에 실내가 중역 가구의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제 그 뭐죠? 이제 실내등 공사를 했어. 실내등. 네, 실내등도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기 위해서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은 간접 조명도 나오게 이렇게 이제 마감한 거죠. 그래서 화장실 조명을 있고 이런 식으로 한 거죠. 천창, 천창 조명이고요. 네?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공사. 화장실 공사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데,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건식, 건식 그 화장실 공법으로 화장실 공사를 진행했어요. 보시겠습니다. 건식 화장실로. 딴 데 도망갔네요. 그래서 뭐 그래 했다. 건식으로 했다. 까만색으로 바르고 골타로 바르고 어, 마감을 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어, 한번 더 보겠습니다. 어디 있나? 어디 있을 건데 도망갔네요. 어허, 도망갔네요. 감사합니다. 하여튼 어쨌거나 화장실은 어 저기 뭐죠? 그 건식으로 골타로 마감을 해서 어, 벽에는 락판넬, 락판넬 설치해서 이제 타일을 붙인 겁니다. 뭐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마감이 되니까 이제 우리가 말했던 디자인이 다 된 거죠. 그래서 뒤에 보시면 나오겠지만 어, 예, 영상 싱크대 설치하기 전 영상인데 우리 이사님 찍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강화마루 설치 그리고 천장에 엘이디 등을 설치를 했습니다.
네, 그런 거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부터 제가 영상을 찍게 된 배경은 어, 직접 우리가 인터넷 했다. 강화마루 이제 설치하는 모습 한번 볼게요. 강화마루. 물론 바닥은 난방 전기 필, 어, 저 바닥으로 이제 마감을 한 거죠. 강화마루 설치하는 모습. 그래서, 어, 우리 씨앤스타 모바일 호텔은, 어, 중국산이 아닌 made in Korea로 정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왜? 전체 비용의 오십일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전체 만드는 비용이 오십일 퍼센트 넘는 비용으로 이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made in Korea라고 당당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 제품도 좋습니다. 뭐 중국 제품 나쁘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저희들 말하는 한국형 제품이다. 한국형. 한국형 제품의 스페이스 호텔. 우리 제품은 어, 디자인 특허 등록이 어, 출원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걸로 갖다가 뭐 좋은 일에, 아, 모르겠습니다. 뭐 방어용이지 공익으로, 공격용으로 쓸 생각은 없고요. 또 이 시장이 확대되면서 또 직업도 창출되고 또 여러 사람들이 또 행복한 인생을 구하면 좋으니까 좀 좋은 어, 의도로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차후에 제가 추가 영상을 찍어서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